일, 중요한 시험 이런 것을 앞두고는 일부러 게으른 척하는 건지 아니면 뭔가 일부러 쓰잘데기 없이 바빠집니다. 그리고 그들의 눈동자는 희미해집니다. 일부러 멍청한 표정을 짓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혹시 주변에 있나요? 아니면 자기 자신이 그러신가요? 그러면 큰일 납니다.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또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내가 진짜 마음만 먹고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었는데, 내가 진짜 바쁜 일이 없었으면 아, 진짜 잘할 수 있었는데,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. 그런데 실제로 열심히 하는 사람 드물죠. 왜 그럴까요? 그들은 생각보다 자기 자신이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라는 것, 이것을 평가받는 것이 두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겁니다. 우리 사회에는 분명히 이런 사람들이 존재합니다. 그들은